이렇게 이제 기본 코를 잡았어요. 이렇게 기본 코가 이렇게 잡혀 있는 상태에서 이제 메리야스 뜨기를 할 건데, 메리야스 뜨기는 한 단은 쭉 겉뜨기로 뜨고 한 단은 쭉 안뜨기로 뜨고, 그래서 겉뜨기 단으로 가는 쪽이 홀수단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안뜨기 쪽으로 가는 쪽이 짝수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 바늘에 걸어서 이 코를 잡았으면 이게 이제 1단이에요. 1단이고 겉뜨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안뜨기를 뜰 건데, 안뜨기를 먼저 뜰 건데, 이렇게 실이 걸려 있는 바늘을 왼손에 잡고 비어 있는 바늘을 오른손에 잡고 이렇게 짧은 쪽 실, 이렇게 짧은 쪽 말고 긴 쪽이 이렇게 보면 실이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그러면 짧은 쪽은 여기 뒤쪽으로 가게 돼 있고 이렇게 긴 쪽이 여기 앞쪽으로 오게 돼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이 실은 앞쪽에 있어야 되고 바늘을 이 걸려있는 실 걸려있는 바늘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요 실의 가닥에 집어넣습니다. 첫 번째 코에 이렇게 바늘을 앞쪽으로 이렇게 넣었어요. 이때 이 실은 항상 감을 실은 긴 실은 바늘 앞쪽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바늘 뒤쪽에 이렇게 가면 안 되고 바늘 이렇게 앞쪽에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실을 돌립니다. 여기 오른쪽 바늘, 오른쪽 손에 있는 바늘에 이렇게 끼운 바늘에 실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이렇게 걸어요. 이렇게 걸었으면 바늘을 빼면서 뒤쪽으로 빼면서 이 실을, 걸은 실을 이렇게 걸어요. 이 실에 걸리게 이렇게 뺍니다. 그래서 이 바늘에 지금 실이 걸렸으면, 오른쪽 바늘에 실이 걸렸으면 이렇게 왼쪽에 있는 이 코는 이렇게 한 코를 그냥 이렇게 빼주면 돼요. 그래서 이제 한 코가 떠졌어요. 그래서 반복해서 다시 바늘을 앞쪽으로 또 앞쪽으로 놓고 이 걸려있는 실은 다시 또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감아서 감은 상태에서 바늘을 뒤로 빼면서 실을 거릅니다. 실이 걸리면 왼쪽에 있는 바늘은 왼쪽 바늘에 걸린 실은 이렇게 빼고, 다시 한번 바늘 앞쪽에 실을 걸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바늘에 걸고, 이때 이 실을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뒤쪽으로 먼저 이렇게 돌리고 한 바퀴 돌려야 되는데 앞쪽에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면 안 돼요. 그러면 꼬여서 코가 나와요. 다음 단에서. 그러니까 절대 이렇게 걸면 안 되고 한 바퀴 돌리듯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서 바늘을 빼면서 바늘에 실이 걸리면 왼쪽 바늘에 있는 실을 한 코 뺍니다. 반복해서 뜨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뜨기를 다 떴어요. 안뜨기를 한 단 다 했으면 이제 편물을 뒤집어서 반대 방향으로 가면서 이번 단은 겉뜨기를 할 거예요. 겉뜨기를 할 건데 다시 실이 걸린 바늘은 왼손에 잡고 비어있는 바늘을 오른손에 잡고 그래서 첫 번째 코에 이렇게 바늘을 넣을 건데 끼워서 실을 끌어 또 뜰 건데 이렇게 바늘을 끼울 때 왼쪽 바늘 뒤쪽으로 가게, 안뜨기는 바늘 앞쪽으로 왔는데 겉뜨기는 이렇게 바늘 뒤쪽으로 가게 해서 이 실도 바늘에 이게 뒤쪽에 있어야 돼요.
안뜨기 할 때처럼 여기 바늘 앞쪽에 있으면 안 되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걸으면 안 되고 항상 이렇게 바늘 뒤쪽에서 이제 실을 걸을 거예요. 바늘에 이렇게 또 반대 방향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걸어서 그 걸린 실을 끌고 이렇게 앞쪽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바늘에 실이 걸리면 또 왼쪽에 있는 코는 한 코를 빼고 다시 앞에서 뒤로 바늘을 넣고 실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그 실을 걸고 앞쪽으로 이렇게 바늘을 빼면 왼쪽에 있는 코는 한 코를 빼고 반복해서 뜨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겉뜨기를 단을 다 떴어요. 끝까지. 이렇게 보면 이렇게 끝부분이 살짝 말렸는데 그 부분을 이렇게 펴보면 이렇게 V자 모양으로 이렇게 V, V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이렇게 V자 모양. 지금 V자 모양이 두 개가 나왔어요. 그러면 단수를 셀 때 한 단, 두 단, 그리고 바늘에 걸려 있는 요 가닥까지 세 단. 지금 세 단을 떴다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실제로 뜬 단은 안뜨기와 겉뜨기를 떴는데 처음에 코를 잡으면서 한 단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한 단, 두 단, 세 단을 뜬 거예요. 이렇게 해서 메리야스 뜨기를 하시면 되고, 요 모양이 나왔을 때는 겉뜨기, 뒤쪽에 이렇게 꼬불꼬불한 모양이 나왔을 때는 안뜨기. 그래서 뜨개를 하다가 바늘을 놓고 이제 딱 왔는데 지금 겉뜨기 할 차례인가 안뜨기 할 차례인가 하고 볼 때는 이게 실이 걸려 있는 쪽이 여기 바늘 끝에 이렇게 실이 걸려 있는 그 면을 봤을 때 보면 이렇게 이 모양이 나왔다. 그러면 아, 지금 안뜨기를 할 차례다. 안뜨기를 할 차례인 거예요. 그리고 다시 이 부분에 꼬불꼬불하지 않고 이렇게 밋밋한 V자 모양이 나오는 모양이 나온 상태에서 실이 여기 오른쪽에 바늘 끝에 걸렸다. 그러면 겉뜨기를 할 차례예요. 이렇게 해서 메리야스 뜨기를 하시면 됩니다.